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십육일, 어제는 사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이었는데 오후서부터 비가 계속적으로 내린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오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에는 여러분들에게 용인시 인구가 백구만 팔천칠백육십팔 명으로 집계가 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시청에 따르면은 외국 국적 동포까지 합하면은 특례시 기준 백십만 명이 넘어섰다는 것이 용인시의 통계가 되겠습니다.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은 부동산을 어디에다 투자를 해서 얼마만큼의 우리가 차익, 수익을 올릴 것이냐 하는 것이 가장 초미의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러한 그 부동산 투자, 특히 토지 투자에 있어서 돈이 될 땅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 동영상 시청을 하시는 분이 아셔야 될 것이, 우리가 부동산을 투자할 때 아파트다, 상가다, 지식산업센터다, 제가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땅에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은 첫 번째는 인구가 증가되는 것이어야 됩니다. 인구가 증가된다고 한다면은 부동산 가격은 절대로 하락하지 않고 상승폭이 크다는 것은 기본적인 인지사항으로 첫 번째를 알아두시고, 두 번째는 도로교통철도라든지 산업단지가 들어선다든지 또는 택지개발 신도시, 정부의 부동산 정책 개발에 그러한 호조가 있는 것에 맞물리는 지역에 투자를 하면은 절대적으로 실패가 없는데, 오늘은 용인시가 인구가 드디어 백십만이 넘어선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인특례시 청사의 전경이 한눈에 쫙 나오고 있습니다. 용인특례시의 지난 사월 말 기준 총 인구는 백구만 팔천 명으로 전달에 비해서 천이백육십칠 명이 증가했으며, 거소신고, 쉽게 말해서 외국 국적 동포를 포함한다고 한다면은 용인특례시의 인구는 이미 백십만 명을 넘은 것으로 집계가 됐다는 겁니다. 자, 용인특례시의 그 특징은 빠른 도시화로 인구가 급증하는 도농복합도시이면서 수도권 남부의 교통의 요충도시이고 전통과 현대가 이루어 그 어우러진 선진교육 문화도시가 바로 용인특례시가 되겠습니다.
용인시에 따르면 용인시 총인구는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에 백구만 명으로 넘어선 뒤에 사 년 가까이 박스권을 맴돌았으나 최근 처인구 일대 신축 아파트 입주가 이어지면서 올해에는 백십만 명을 무난히 돌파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초미에 말씀드렸다시피 인구가 증가된다고 한다면은 그만큼 우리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이 됩니다. 그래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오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인구가 증가될 뿐만이 아니라 대규모적인 그 SK하이닉스 반도체 단지로 선정이 돼서 무려 팔 점 구 점 팔 점 구칠 퍼센트의 지가 상승으로서 전국 땅값 상승률 일 위를 차지한 것이 바로 원삼면이 되겠습니다. 용인시에서 총 인구가 가장 많이 늘어난 곳은 누가 뭐라고도 처인구 중앙동으로 천이백팔십육 명이 증가했으며 다음은 유림동으로 천백오십칠 명이 늘어났습니다. 이들 두 동 이외에 기흥구 영덕동, 처인구 양지면, 어, 양지면도 인구가 이만 명이 넘었으면서 조금만 있으면은 양지읍으로 승격될 예정이고, 원삼면, 원삼면은 앞으로 인구가 급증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은 백이십육만 평에 백이십이조 원이 투자가 되면서 개발을 하고 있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금년까지 토목공사를 마치고 내년 삼월에 어, 바로 그 네 개의 팹공장과 그 소재 부품 장비에 그러한 그 산업전사들이 들어온다고 한다면은 무려 만 오천에서 이만 명 정도가 인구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물론 이제 산업전사 전입신고가 몇 명이 될지 그건 이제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하여튼 인구가 증가되는 간에 그 드는 곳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용인 특례시 반도체 생태계를 위한 지역 도로망을 구축하고 있는 용인 특례시의 사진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중앙동에서는 천삼백팔 가구 규모의 D아파트 입주가 사월에 시작됐고, 유림동에서는 천구백육십삼 가구 규모의 용인 보평역 S아파트 입주가 역시 사월에 시작됐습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고 계신 것은 이상일 용인시장은 용인 르네상스 혁신에 시동을 걸면서 앞으로 용인시 발전에 지대한 역할을 할 것을 약속을 하는 민선 팔 기 일 주년 언론 브리핑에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두 단지 모두 사월 중에는 전체 세대의 절반에 미달하는 수준만 입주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월 들어서도 인구 전입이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용인시 처인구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는 것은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어, 이동 남사업의 어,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일반 산단 조성 효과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일 용인시장이 국가 삼 단과 함께 만드는 미래 용인의 메가 클러스터를 만들고 있는 그러한 그 인터뷰 내용의 사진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처인구에는 올 하반기에도 고림동과 모현읍, 양지면 일대에서 육천이백팔십 가구 규모 신축 아파트 입주가 예정돼 있어서 역시 인구 증가가 이루어, 어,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용인시가 되겠습니다. 용인시 이공삼오 도시기본계획, 이제 금년 말까지는 이공삼오가 아니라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을 앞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용인 플랫폼 시티에서 여기 나와 있는 행정중심지인 용인시청이 있는 쪽이죠. 그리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백암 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L자형 반도체 벨트라든지, 그리고 이쪽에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앞으로 이런 그 도시기본계획 내용이 이제 새롭게 바뀌면은 저희 연구소에서는 새로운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한편에 용인특례시는 국내 거소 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까지 포함한 특례시 기준 인구가 백십만 칠천 명, 아, 이제 백십만 명이 넘어섰다는 거고, 이미 백십만 명성을 넘어섰다고 용인시는 밝혔습니다. 어, 용인시에서 거소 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가 팔천사백 명이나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행 지방자치법 그 시행령 백십팔 조는 특례시의 인구 인정 기준을 주민등록 인구와 등록 외국인에다가 재외동포법에 따라서 법무부에 그 국내 거소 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까지 포함하도록 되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용인특례시 그 총 인구 추이가 여기 나와 있는 이천십오 년서부터 이천십육 년도 쭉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소강 상태를 했다가 이천이십사 년 이번에 사월 말에 최종 통계가 백십만이 넘어섬으로 인해서 용인특례시는 인구가 백십만이 넘어섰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돈이 되는 땅 투자는 바로 용인시 처인구입니다. 제이경북도는 물론이거니와 SK하이닉스 반도체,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돈이 되는 땅 투자 바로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용인시 그 토지 투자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기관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용인시 부동산 투자의 의문점이라든지 또 투자를 해서 돈이 들 수 있는 그러한 수익을 그 얻고 싶다고 하신다고 한다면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연구소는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목표로 해서 토지 투자 용인과 안성시에서 어, 집중적으로 어, 용인 안성시만 여러분들에게 땅 투자에 대한 가이드 역할을 하는 연구소라는 것을 참고로 알아두시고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문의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실껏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우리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인구가 증가되는 곳에 투자를 해라. 그래서 용인시 인구가 외국 국적 동포까지 합하면은 그 백십만 명이 넘어섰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용인시는 이제 그 세계적인 반도체 공장으로서 아마 발돋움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속에서 대한민국의 미래의 쌀인 바로 반도체 산업이 용인시에서 세계적인 반도체로 웅장하게 펼쳐나갈 것을 기대를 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인구가 백십만이 넘어선 용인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